안녕하세요. 카페 창업 이런 건 몰랐지 크레이지커피 대표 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지금 부산에 나와 있습니다. 인테리어가 지금 많이 진행이 돼서 오늘 점검을 하러 부산까지 내려왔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거는요, 이런 뭐 여러 가지 공사가 진행이 되잖아요. 진짜 제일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인테리어 업체 어떻게 찾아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진짜 많은 영상에서 얘기를 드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이 또 질문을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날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이 정말 <laughs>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예 여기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인테리어 실장님을 모시고 뭐 어떤 업체를 잘 봐야 되느냐, 아니면 어떤 거를 조심해야 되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여기는 경성대 사이에 있는 그런 매장인데요. 여기는 이제 인근에 보면 이렇게 주택가입니다. 대부분 이제 원룸이 있는 주택가인데, 이 주택가에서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고급진 매장으로 지금 들어가요. 그래서 라운지 겸 이제 베이커리로 이제 들어가는데, 이거 외에도 여기 한 100m 거리에 있는 매장에서 또 테이크아웃으로 카페가 동시에 이제 진행이 될 겁니다. 이 사장님이 이제 같은 사장님인데, 어떻게 보면 자원적으로 좀 효율을 잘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매장으로 저희가 지금 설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 인테리어 실장님이 어디 계시나? 아까 분주히 뛰어다니시던데, 여기 이제 사장님이 계시고, 사장님은 나중에 여기 오픈하면 와서 인터뷰를 한번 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는 우리 인테리어 실장님이 여기 계시네요. 뭐 되게 분주히 뛰어다니고 계신데요. 이따가 지금 바로 실장님 모시고 그런 말씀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바쁘시다고 인사만 한번 하시고, 예, 바로 인터뷰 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하다 말고 올라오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디자인터라는 인테리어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황이경 실장이라고 합니다.
우리 실장님이 간간히 나왔어요. 한 번은 좀 얘기 많이 했고, 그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한번 포천에서도 나왔었고 한 두 번 정도.
아, 예, 챙겨보시네요.
네, <laughs> 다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라이브도 보고.
제가 인테리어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사고가 정말 많잖아요.
예, 저도 이제 인테리어 하고 있지만 이제 뭐 종종 가다 보면 이게 현장이 매끄럽지 못하게 진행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그래서 같은 업을 하고 있지만 과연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 싶을 정도로 하는 업체도 있고요. 물론 잘하는 업체도 많이 있습니다.
진짜 얼마 전에도 우리 사고 난 데 한번 갔다 오셨잖아요.
예, 얼마 전에 그 본부장님 통해서 이제 지금 진행 중인 매장인데 좀 부탁을 하셔서 주말에 갔다 오게 되었는데요. 거기도 일단 1차적으로 뭐 여러 업체를 선택해서 진행하셨지만 최종적으로 이제 이쁜 것만 보고 진행하셨다가 지금 한 6개월인가 7개월째 공사가 지금 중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이고,
네.
그러니까 뭐 1차적으로 가서 보니까 인테리어 업체에서 뭐 계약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조금씩은 다 손을 대놨어요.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 계약서상에 표기가 돼 있는 계약금이라든지 중도금이라든지 잔금 부분을 이제 받기 위해서면 어느 정도 손만 대 있어도 그 받을 수가 있게 돼 있거든요. 그 계약서상에 봤을 때는요. 예.
아, 그래서 한마디로 법적으로 걸려도 딱 피해 나가기 좋게.
그쵸. 법적으로 예, 면피할 수 있게 딱 돼 있는 거죠, 그게.
진짜 야같다.
예, 예. 그러다가 또 이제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되면은 점주님들 입장에서는 계약금이라든지 중도금이라든지 일부의 금액이 분명히 업체한테 전달이 됐을 텐데 그 업체는 지금 우리가 돈이 없다. 그러니 잔금을 주면 마감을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또 잔금까지 받아내시거든요. 그러다 보면 또 법적으로 간다고 해도 민사로 끌려가게 되고 계약서 자체는 분명히 업체 쪽에서 갖고 왔기 때문에 업체 쪽에 유리한 쪽으로 계약서상이 쓰여져 있을 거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그런 부분을 모르시다 보니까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법적으로 어떻게 대응하기도 힘들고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고생도 엄청 많이 하시는 거죠, 그다음부터는.
돈도 뭐 몇 년 후에나 뭐 이겨도 몇 년 후에나 받을 수 있고, 지금 당장 우리가 뭐 장사를 하든 뭘 하든 해야 되는데 그 돈을 딴 데서 공수를 해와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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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결국은 그게 해결되기 전까지는. 참 법적인 문제도 되게 많이 꼬여 있어요. 이게 실질적으로 얘기 들어보시면 진짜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진짜 저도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봤는데 얼마 전에 있었던 그런 건 같은 경우는 너무 큰 금액이고 너무 크게 당해서,
예, 그렇죠. 예, 한 2억이 좀 넘다고 이제 듣긴 했는데 그 금액 정도면 공정상으로 봤을 때는 계약금에 대략 봤을 때는 한 80% 이상이 지금 입금이 되는 상태인데요. 그러면 공정률이 80% 정도가 돼 있어야 되는 상황이 맞는데 실질적으로 가서 봤을 때는 10%도 안 돼 있더라고요. 또 그러고 문제가 되는 게 업체에서 법규를 잘 모르다 보니까 그 이제 소방완비라든지 건축법의 이제 용도 변경권에 대해서 그냥 이쁘게만 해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용도 변경 승인도 안 떨어질 것이고 소방 완비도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또 중복 투자가 될 것이고, 근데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할 말이 있는 게 계약서 상에는 도면상에는 이렇게 하기로 협의가 되지 않았냐, 난 이대로 계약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 우리는 건축사가 아니기 때문에 건축법을 모른다, 우리는 계약서대로 진행했으니까 우리 책임이 아니다, 이렇게 또 빠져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건축사하고 인테리어 업체 간에만 핑퐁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책임이다. 네 책임.
그러니까 그 건축사 쪽은 상관이 없는 게 건축사 같은 경우는 지시만 해주시는 거예요. 대략 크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고 얘기해 주시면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협의가 돼서 그거에 맞춰서 일단 진행해 주는 게 맞는데 건축사분들도 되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지. 그렇죠. 예. 의외로 너무 많더라고요. 저도 진짜 깜짝 놀랐는데 건축사가 모든 걸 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예,
진짜 엉터리 건축사도 우리가 너무 많이 봤어요.
예, 예, 그쵸.
저 방송에서도 꽤 많이 얘기했죠.
예.
예.
그래서 일단 매장을 진행하시게 되면은 일단 전체적으로 도면이라든지 계약서라든지 공정표라든지 마감재 리스트라든지 이런 부분이 큰 틀은 정해져 있어야 되고요. 또 그거에 맞춰서 그 계약금, 중도금, 잔금이 지불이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보통은 계약서상의 도면 같은 경우도 다 날인을 해드리거든요. 근데 협의돼서 바뀌는 부분은 분명히 견적서라든지 도면상에 표시를 해서 같이 날인해서 협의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칠 마감이 수성이다 그러면 그걸로 가는데 색깔은 뭐 바뀌는데 금액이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뭐 그렇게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합의 문제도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저희는 카톡이나 뭐 이렇게 꼭 남기잖아요.
그쵸?
남기셔야 됩니다. 이걸 남기지 않으면은 우리 실장님도 억울한 케이스 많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협의가 되면은 그거를 다 녹취도 하지만 물론 서면화해서 카톡이나 내용을 다 전달하고 이렇게 진행하는 게 맞습니까 하고 확인을 받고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야지 서로 나중에 분쟁이 생겼을 경우에 그 증빙 자료를 해서 서로 합의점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무래도 증거자료 남겨놓으면 서로
문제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도 실장님이 똑같거든요. 인테리어 업체나 이제 사장님이나 이제 의뢰를 주는 관계상에서 누가 잘못했는가는 결국은 증거 서류가 있어야 돼요. 실장님도 저는 많이 봤거든요. 인테리어 업체들도 분명히 합의를 해놓고 사장님이 이렇게 지시를 해놓고 그때 가서는 내가 한 게 이 색깔이 아닌 것 같은데 딴 거 아니었어요? 이거. 난 분명히 이거 했는데. 그럼 이제 실장님이 보여주거든요. <laughs> 카톡으로.
그렇죠. 왜냐면 어느 정도 이제 마감재가 진행되기 전 시공은 된 상태에서 다시 재시공하게 되면 분명히 금액적인 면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일단은 좀 난감한 경우가 좀 많죠, 그렇게 되면은.
그렇죠. 근데 다 공짜로 해주시니까 참 좀 그랬어요. 좀 제가 안타까웠어요. 이거는 실장님이 억울한데 그러니까 좀 그래도 잘해 주셨으니까 저희 면도 좀 섰고.
근데 어쨌든 본사 쪽에서도 그런 쪽에 이제 점주님들하고 협의점에 찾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좀 많이 좀 보이진 않겠지만 이제 본부장님 같은 경우도 되게 많은 제재가 들어오시거든요, 실질적으로는요.
<laughs>
<laughs> 그러다 보니까 뭐
어쨌거나 이게 지금 아까 역으로 인테리어 업체 쪽에 좀 억울한 케이스도 있지만 반대로 사장님이 억울한 케이스가 진짜 많잖아요.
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돌아다니다 보면 진짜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뭐 인터넷상에서도 보면은 뭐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 뭐가 잘못됐다 이런 것도 되게 많기 때문에 뭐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지 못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그럼요. 우리 얼마 전에도 배관 이렇게 해달라고 했는데 심지어 우리가 뭐 다 그려갖고 줬는데도 자기는 그런 거 없다.
그쵸.
근데 나중에 카톡 딱 보여주면 그랬네요.
그쵸. <laughs> 맞습니다.
<laughs> 할 말 없고. 그럼 재공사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재공사 해주는 데가 있고 끝까지 딱 잡아떼는 데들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니면 돈 더 내라. 저희가 실수해놓고. 그래서 이런 증거 자료가 중요해요. 그럼 뭐 자기 비용으로 해야지. 나중에 뭐 우리한테 돈 더 내면 해주겠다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지.
그
또 뭐 이거 외에도 사실 마감재 속이는 게 또 많잖아요.
근데 마감재 같은 경우는 속이는 경우라고 보기는 좀 힘든 게, 뭐 계약서상에 어떤 마감재라 표시가 안 돼 있으면 A란 마감재가 있고 B란 마감재가 있을 경우인데 나는 내가 말한 건 B란 마감재였다. 근데 당신이 A란 마감재를 원하면 더 금액을 지불하면 해주겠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거잖아요. 자세하게 안 알려줘 놓고
그쵸.
뭐 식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그러니까 뭐 자재 같은 경우가 뭐 목공 1식 얼마, 뭐 타일 1식 얼마, 화장실 뭐 전체 금액 얼마 이렇게 들어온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돼 있다 보면 나중에 꼭 분쟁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은 견적서상에 어떤 마감재, 어떤 재질에 갖고 표시를 해서 보여드리고 확인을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물론 모르시겠지만 나중에 그게 그렇게 받아놓게 되면 서류상으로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그 분쟁이 생겼을 경우에도 좀 원만하게 풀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속이는 게 아니라 눈 가리는 거잖아요.
그쵸.
몇씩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한마디로 그들은 거짓말 한 게 없거든.
맞습니다. 어,
계약서상에 그냥 해준 거거든. 그러니까 싼 거 써버리고 그냥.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건 우리가 딱 봐도 알잖아요.
그쵸.
딱 보면 내가 아무리 몰라도 이거는 싸 보이고 별론데 이걸로 해주시면 안 돼요? 딱 하면 아, 그러면 비용이 추가됩니다.
맞습니다.
이런 스토리로 흘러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요즘은 견적을 미팅하다 보면 이쁜 것도 중요하지만 보통 이제 금액적인 면이 부담이 많이 되시다 보니까 일단은 업체에서도 저가의 금액의 재질로 마감재를 늦춰 일단은. 그러고 계약이 되게 되면 저희가 원래 제안드렸던 건 이겁니다. 근데 마음에 안 드시죠? 그럼 이만큼의 금액을 더 지불하시면 자재비는 추가가 돼서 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진짜 대다수거든요, 보통은.
그러니까 이게 입찰을 볼 때 여러 업체들 하게 되면 뭐 예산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게 싼 데 하고 싶은 거잖아요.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그걸 이용하는 거네요.
예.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거 실수 좀 줄이기 위해서는 보통은 이제 건축처럼 한 도면을 가지고 같은 마감재를 갖고 여러 업체에다가 이제 견적을 요청하는 방법도 있으실 거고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어쨌든 디자인이 달라지면 또 다 달라지잖아요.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금액을 지불하면 그 업체에서 도면을 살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게 그 도면을 사고 그 도면을 가지고 여러 업체에다가 견적을 요청하게 되면 도면상에는 다 마감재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그걸로 하면 물량도 다 똑같을 것이고 하다 보면 정확한 그 평균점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제일 싼 업체도 배제하셔야 되고요. 제일 비싼 업체도 배제하시고 그 적정선에 맞는 업체에서 판단하셔서 아마 그 업체 선택하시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도면 비용 지불 안 하는 사람들도 많고.
엄청 많죠. 저희 같은 경우도 뭐 거의 계약할 것처럼 말씀하셨다가 도면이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 연락이 두절되고 뭐 나중에 지나가다 보면 그 도면대로 시공이 돼 있고. 근데 하도 나죠.
그렇지, 하나잖아요.
왜냐면 저희도 디자인을 하는 사람들인데 직원들은 그 디자인을 갖고 막말로 누구나 시공할 수 있게 목수라든지 뭐 어떤 공종에 갖고 있는 분들은 시공이 가능하신데 그걸 갖고 그쪽에다 넘기면 물론 시공은 가능했지만 또 그건 좀 상도에 맞지 않지, 예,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상대에 맞지 않지. 그런 거는 좀 속상함이 많을 것 같아요. 사실 저희도 많이 목격했고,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도 사실 되게 뭐라 그러기가 참 그렇거든요. 근데 얘기는 해요, 솔직히. 이게 저 사람들도 이걸 입찰을 따내기 위해서 저렇게 디자인 노력하고 뭐 이렇게 공정을 했는데 그걸 디자인만 낼름 소위 낼름 먹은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낼름 먹어갖고 안 맡기고 딴 데 싼 데 찾다가 또 <laughs> 그러다가 사고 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예, 예. 사고나 많죠. 그렇게 되면 많죠.
<laughs> 그러다가 왜냐면 싸게 그 똑같은 도면을 가지고 나 싸게 해주겠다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은 또 사고가 생기는 경우도 좀 많이 있죠.
근데 그 도면이라도 해도 문제가 뭐냐면 디테일 도면이라고 따로 있거든요. 현재 그러니까 이렇게 미팅상의 도면이 있고 시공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는 시방서 같은 도면이 따로 있는데 그 도면까지는 점주님들한테 보통은 전달이 안 되고 현장 자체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겉모습은 비슷하게 나온다고 할지언정 실질적으로 이제 쓰기 불편하시던가 뭐 하자가 생긴다거나 이런 경우가 좀 많이 생길 수가 있죠.
그치. 아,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뭐 싼데 뭐 이런데 이런 찾는 건 뭐 기정사실이고 사실 똑같은 디자인을 뭐 싸게 하면은 thank you인 거고.
그쵸.
근데 그런 업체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찾아야 되는데 싸고 좋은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죠.
네, 네, <laughs> 네.
아, 그거는 뭐 만고불변의 진리고, 그 다 싸고 좋은 건 진짜 아무리 봐도 저는 찾을 수 없었어요, 사실.
그쵸.
그냥 싸고 가성비 좋으면 몰라도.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업체가 선택이 되면 그 업체에서 시공하는 지금 매장도 있다고 하면 부탁을 해서 그쪽 매장에 방문해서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또 현장 가보면 많이 느끼실 거예요. 현장 컨디션에 따라 가지고 이 매장에서 부드럽게 진행이 되는 것인지 아니면 인테리어 업체와 그 밑에 같이 일하는 협력업체 사이도 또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현장 분위기라든지.
그렇지, 그렇지.
보통 인테리어 업체 같은 경우는 이제 협력업체들이 되게 오래 가거든요. 좀 문제가 없는 사무실 같은 경우는, 왜냐면 손발이 맞는 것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보통은 되게 오래들 일하시기 때문에 좀 서로 작업자들끼리도 좀 소통이 잘 되고요.
음,
그런 게 있는데 그렇지 않은 현장들은 이제 분명히 무슨 금전적으로 무슨 문제가 있기 때문에 서로 불편함을 느끼죠.
그렇죠. 아, 그래서 어떤 업체들을 보면 일거리를 많이 이제 줘도 일하는 분들이 계속 자주 바뀌는구나.
예, 자주 바뀐 업체들은 조금 의심이, 물론, 예, 그쵸, 예, 예.
금전적인 문제가 있겠네, 분명히. 안 주고 뭐 한마디로 떼먹었다든가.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닌데 그런 업체가 대부분이라는 거죠.
그렇지, 그래. 아, 맞아, 맞아. 아, 그 사실 실장님네 이게 인테리어를 맡기고 있는데 가보면 전기사님 같고 설비사님 같고.
그쵸. 이제 다 맨날 거의 10년째 같이 거의 대부분 일하시는 분들이어서요.
<laughs> 아, 저희도 좀 많이 인사를 많이 해갖고 이제는.
그쵸.
아, 그렇구나. 그러면 진짜 조심해야 되는 업체들 그냥 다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나요?
한 번 알아보기에는 일단 모르겠어요.
알아보는 방법이 있나?
저도 뭐 그런 업체를 만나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일단 뭐 무조건 다 해준다.
아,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무조건, 계약서 쓰기 전에 무조건 다 해드리겠습니다. 아예 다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업체는 일단, 왜냐면 분명히 금액이 발생되는데 그 금액은 업체한테 지불이 안 되던 어디서 어떻게든 그 금액을 빼야 되거든요.
아, 그렇지, 맞아, 맞아.
예. 저희는 100만 원에 진행할 수 있는데 물론 이 업체는 50만 원에 진행한다. 인건비는 똑같이 들어갈 것이고 자재비도 똑같이 들어갈 것인데 이득도 분명히 생겨야 되는데 그렇게 50만 원이라는 갭이 생긴다는 거는 분명히 무슨 문제가 있는 업체거든요.
그렇지. 아, 요즘 사실 인테리어가 그 인건비 아닌가?
그렇죠. 인건비가 작년 대비 자재비에서 최소 40% 이상은 다 올랐어요.
아,
그러니까 작년 지금 기준에 따졌을 때 지금 40% 정도가 다 올라서 너무 힘들죠. 근데 저희도 힘들지만 이게 다 전체적으로 보면 점주님들한테 다 나온 돈이기 때문에, 예, 새로 창업하신 분들은 더 힘드시겠죠, 지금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구나. 그래, 그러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방법도 없고, 결국은 뭐 우리가 흔히 하는 건 뭐 사무실도 찾아가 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지금 공사하고 있는 곳이라든가 이전에 공사했던 곳 찾아보는 거.
그쵸.
그게 진짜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A라는 업체에서를 선택하게 되면 그 업체에서 이제 포트폴리오라는 거 주실 거예요. 그럼 어디 어디 했다 그러면 거기에 가서 그 점주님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이거 제가 이 업체에서 지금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여쭤보시면 바로 제일 확실합니다.
진짜 바로 답 나오죠.
예, 바로 다 절대 하지 말라고 말린대 갖고 그 업체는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 보통은 다 대부분 가르쳐 주시거든요. 예, 왜냐면 진짜 많이 당하신 분들은 목숨 걸고 말리실 것이고 그게 가장 뭐 업체 선정할 때 기준점을 잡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부분은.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 진짜 나는 저런 사람들 제일 의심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 레퍼런스를 지금 많이 보라고 그러잖아요. 포트폴리오도 많이 보라고 그러고. 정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희도 정말 많이 겪는데요. 나 카페 많이 해봤어요. 정말 카페 많이 해서 경험 많아요. 와, 진짜 실제로 보면 진짜 배관이나 뭐 엉망진창이고 도대체 이걸 진짜 많이 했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나중에서야 뒤쫓아가 보면 한 거 하나도 없고 한 것도 정말 엉터리고 그런 게 진짜 많은 거예요. 아, 근데 그분들도 실제로 많이 해봤다 할지라도 이거를 우리처럼 이제 컨설팅을 제대로 하거나 우리처럼 카페를 많이 해본 사람의 의뢰를 받으면 그들도 오히려 실력이 늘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들 자체적으로 그냥 진짜 창업 초보한테 의뢰 받아갖고 이쁘게 아까 말한 것처럼 이쁘게만 신경을 쓰고, 특히 이런 2, 3층 공간에서는 약간 평수에 따라서 소방법이 되게 엄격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 가장 상위법이 소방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그거에 기준을 잡고 뭐 창호라든지 비상 대피로라든지 이런 부분이 형성이 되는데 그게 없이 진행되다 보면 나중에 마감 다 되고 나서 방염실도 안 돼 있고 목재물 사용량도 정해져 있는데 그것도 못 지키고 이러다 보면 다시 재공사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되게 많아요.
예.
예.
그러다 보면 월세 같은 경우도 분명히 나갈 것이고 재시공 비용 나올 것이고 또 소방 완비 받는데 들어간 시간이라든지 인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따지다 보면 그 금액이 나중에는 처음 B라는 업체랑 만약에 계약했을 때 금액보다 더 많이 발생되는 경우가 엄청 많죠.
그럼요. 아, 제가 제 기억으로는 십몇 년 전에는 목재 이용하는 그 비율이 그렇게까지 없었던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소방법이라는 게 보통 대부분 강화되는 거 보면 큰 불들이 한 번씩 나면 점점 강화가 돼요. 네. 뭐 예전에는 뭐 목재 사용량이 80%였다면 지금 뭐 스프링클러 했을 땐 몇 프로, 아닐 땐 몇 프로 이렇게 정해져 있거든요.
<laughs>
예. 그거에 맞춰서 또 물량을 뽑아서 디자인 작업 때도 접목을 해야 될 것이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디자인도 막 잡는 게 아니라 그 법규에 맞춰서 사용량에 따라서 잡아줘야 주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가끔 보면 저게 인테리어 업체가 아니라 목수 주변에 자기 좀 뭐 친척 오빠가 <laughs> 뭐 이렇게 목수가 있는데 그분이 뭐 잘 하실 거다라고 하면은 이런 문제도 꼭 발생하죠.
그쵸. 예, 왜냐면 목수반장님 같은 경우들은 대부분 다 도면을 볼 줄 아세요. 왜냐면 현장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목수반장님들이 벽체를 세우거나 구획을 나누거나 하기 때문에 그분들은 대부분 다 도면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 그분들이 보통 현장을 진행하게 되면 목공 쪽은 잘 하지만 나머지 뭐 기타 전체적으로 현장을 진행되면서 이루어지는 부분들에서 좀 미흡한 부분들이 분명히 생기실 거예요. 전공 분야는 잘하겠지만 그 외적인 분야에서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배관을 뭐 50mm 될 거 30mm 한다거나, 예.
그치. 아, 30년.
그리고 바 높이를 뭐 이렇게 기계가 들어가게 잡아야 되는데 그것도 안 들어가게 해놓는다거나 이렇게 놓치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죠.
그 진짜 너무 많이 봐갖고 저 진짜 환장하겠어요. 가끔 컨설팅 하다 보면 아, 인테리어 업체 제대로 된 데 안 하고 자꾸 목수 이제 동네 그 목수 아저씨들 불러갖고 뭐 잘하는 분이라고, 아, 이분 이 동네에서 집 인테리어 잘하시고 <laughs> 다 잘하신다고 딱 했는데 나중에, 왜냐면 목수분들이 디자인을 잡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을 우리한테 해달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무슨 인테리어 디자인을 이렇게 합니까?
예.
아까 말한 그런 법률적인 부분도 있고 다양한 게 있는데 우리가 인테리어 업체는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걸 목수분이 오히려 역으로 저희한테 아, 그래주면 다 한다고. 아, 그래주면 저희도 합니다.
그렇죠.
<laughs> 진짜로 그런 경우를 너무 많이 겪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괜찮은 인테리어 업체를 찾는 게 어떻게 보면 창업의 첫걸음이긴 한데, 예, 이게 좀 오늘 말씀드린 것도 어떻게 보면 지금 뭐 생각나는 걸 그렇게 막 한 건데 나름 정리하신 건 하셨잖아요.
가장 중요하시죠, 그게. 정리요? <laughs> 그냥 갑자기 오셔가지고 연락도 없이 오셔가지고 현장에 깜짝 놀래가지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섭외를 미리미리 안 하고 이제 바로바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이런 일이 발생했는데, 어쨌거나 지금 얘기한 게 사실은 거의 다 하잖아요.
예, 거의 뭐 이제 그렇게 되면은 보통 대부분 업체들은 어느 선까지는 다 기본적인 선까지는 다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진짜 아닌 업체들은 아니시고요.
예.
거르셔야 되고요.
그렇지.
예. 일단 뭐 업체 선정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 좀 부드럽게 진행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아마 창업의 가장 처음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렇죠. 예, 진짜 저희 너무 많이 봐서, 그리고 너무 많이 질문 받고 또 너무 많이 소개해달라고 그래요. 근데 이 실장님을 제가 계속 소개시켜드리기가 좀 그래요. 우리 일만 해도 바쁜데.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laughs>
지금도 뭐 다른 쪽도 막 지금 진행 예정인 데가 많아가지고요. 네, 아마
죄송합니다. 제가 좋은 분을 이렇게 꽉 묶어두고 있습니다. 예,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저도 소개를 함부로 못 시켜드리는 게, 잘못 소개시켜주면 그 책임 누가 감당합니까?
그쵸.
저 그 책임 지고 싶지 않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사실 뭐 저희도 여러 인테리어 업체들 많이 겪어보고 뭐 했지만, 우리 황 실장님 같은 경우 아까 얘기했지만 7년? 우리 7년 오래 했네요.
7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근데도 이렇게까지 안 친하다니.
죄송합니다. 본부장하고는 되게 친한데 저랑은 그렇게 친하진 않아서 제가 연락도 안 했어요.
한 1년에 한 두세 번 뵈면 많이 뵈는 것 같고요. 가끔 이렇게 현장 갑자기 오셔가지고 사람 당황스럽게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으시고요.
<laughs> 어쨌거나 사실은 뭐 무조건 소개시켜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괜찮은 분들은 저희도 이렇게 책임지고 저희가 보증제로 하고 있거든요. 뭐 저희가 처음으로 밝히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책임을 지고 이렇게 소개를 시켜주는 그걸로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것도 쉽지 않은 문제라서 그래서 일단은 실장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현장에서 느껴보신 분이잖아요. 또 같은 업계에 있는 분이 또 생각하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실제로 많이 보고 듣고 또 스스로 뭐 우리 업계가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 왜 이러냐 이런 얘기들을 좀 많이 한 얘기들을 오늘 사실 한 거거든요. 저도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알고 있지만 그래도 현장에 있는 분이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좀 더 현실감이 있고 그리고 좀 더 신뢰도 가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일단 외모가 저보다 신뢰가 가게 생겼잖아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이것도 마무리하고 우리 이제 부산에서 이게 전부 다 이게 다 세팅이 되면 그때 다시 또 여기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